안녕하세요. 장지훈 목사입니다. 오늘은 십이월 이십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수요 말씀 묵상은 욥기 삼십이 장을 중심으로 엘리후에 대해 함께 묵상해 보려 합니다. 말씀을 들으며 지난주 묵상했던 내용이 떠오르고 또 풍성해지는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엘리후는 어떤 사람일까요? 엘리후는 욥기 삼십이 장 전까지는 전혀 등장하지 않다가 갑작스럽게 등장하는 인물입니다. 그래서 욥기를 순서대로 묵상하다 보면 엘리후의 등장은 갑작스럽고 놀라운 부분이 있습니다. 이렇게 긴 논쟁이 진행되는 동안 어떻게 한마디도 하지 않고 침묵하고 있었을까? 그리고 그때부터 등장해서 삼십칠 장까지 다섯 장에 걸쳐서 길게 말하는데요. 지금껏 말이 많았던 욥과 세 친구들이 어떻게 그 얘기를 다 듣고 한마디도 하지 않고 엘리후만 말하고 있을까? 그런 부분이 신기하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학자들 중에는 엘리후를 가상의 인물로 보거나 욥기의 엘리후 부분이 처음에 없었는데 나중에 편집해서 들어갔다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렇게 볼 필요는 없고요. 삼십이 장에서 엘리후가 자신을 소개하는 것처럼 엘리후가 아주 어린 사람이었기 때문에 특히나 고대에는 질서와 전통을 더 중요시했죠. 그리고 동방 지역에 있었던 전통이 더 중요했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젊은 엘리후가 침묵하고 있었을 것이다. 그 정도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삼십이 장에 엘리후가 등장하고 이후로 네 번의 연설을 하는데요. 오늘 그것을 다 다룰 수는 없고요. 오늘은 삼십이 장만 집중을 합니다. 그런데 재미있게도 삼십이 장 전체가 본론이 없어요. 본론으로 들어가지 않고 제가 말하겠습니다. 저는 이래서 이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저는 이런 상황입니다. 라고 하는 자기 자신에 대한 엄청난 말을 합니다. 연설의 도입 부분이죠. 등장과 도입에만 한 장을 다 쓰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모습도 엘리후가 어리기 때문에 어르신들 앞에서 신중한 태도를 보이려는 모습이다 정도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개역개정 성경을 보면 엘리후의 태도가 그렇게 공손하게 느껴지진 않으실 거예요. 번역이 그렇게 공손하지 않게 되었는데요. 특히나 엘리후가 화를 내고 욥과 세 친구를 지적하면서 등장하기 때문에 무례하게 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히브리어 여러 표현을 보면 그렇지 않았을 것으로 보이고요. 그런 공손한 태도와 뉘앙스를 염두하고 이 말씀을 들으시고 엘리후 부분을 묵상하시면 참고가 되실 것 같습니다. 어, 새 번역 성경이나 쉬운 성경으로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엘리후는 이 긴 논쟁이 끝나고 있을 즈음에 왜 등장했을까? 그에게는 분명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욥기 삼십이 장 이 절 삼 절. 람 종족 부스 사람 바라겔의 아들 엘리후가 화를 내니 그가 욥에게 화를 내면 욥이 하나님보다 자기가 의롭다 함이요 또 세 친구에게 화를 내면 그들이 능히 대답하지 못하면서도 욥을 정죄함이라. 첫째로 욥이 자기를 하나님보다 의롭게 여기고, 둘째로 세 친구는 욥의 말에 대답하지 못했는데도 욥을 정죄하기 때문이었다고 말합니다. 앞서서 욥이 논쟁 중에 직접적으로 내가 하나님보다 의롭다라고 주장한 적은 없습니다. 하지만 세 친구가 정죄하는 것에 맞서서 욥이 계속 자신의 의로움을 변호했죠. 나는 죄가 없어요. 나는 죄가 없어. 친구들 나는 죄가 없다고 하다 보니까 결국 죄 없이 의로운 자에게 고난을 주신 하나님이 모양새가 나쁜 분처럼 되어버리고 말았다는 그런 지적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사십 장에서 나중에 하나님이 동일하게 등장하셔서 욥을 지적하시는 부분이 있습니다. 욥기 사십 장 팔 절, 내가 네 공의를 부인하려느냐, 너의 의를 세우려고 나를 악하다 하겠느냐. 둘째로 세 친구가 그런 욥을 지적하고 정죄했지만 결국 그들은 욥을 정죄하는 근거를 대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엘리후는 아주 중요한 두 가지 핵심을 잘 짚어내고 있다고 할 수가 있죠. 그러면 엘리후는 언제부터 거기 있었을까요? 욥과 세 친구가 논쟁을 시작했던 시점부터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욥과 세 친구들의 논쟁은요, 집안에 둘러앉아서 식탁에서 개인적으로 했던 논쟁이 아니라 어쩌면 국민 참여 재판처럼 백분 토론처럼 이렇게 패널들이 있는 공적인 장소에서의 토론 같은 성격이었을지 모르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엘리후는 처음부터 끝까지 그곳에 참관해서 이야기를 들었던 것이죠. 그 긴 논쟁을 처음부터 끝까지 듣고 나름의 생각이 있었지만 어렸기 때문에 끝까지 듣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엘리후는 이제 모든 말을 다 들었죠. 그리고 그가 깨달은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욥기 삼십이 장 칠 절에서 구 절입니다.
내가 말하기를 나이가 많은 자가 말할 것이요 연륜이 많은 자가 지혜를 가르칠 것이라 하였노라. 그러나 사람의 속에는 영이 있고 전능자의 숨결이 사람에게 깨달음을 주시나니 어른이라고 지혜롭거나 노인이라고 정의를 깨닫는 것이 아니니라. 아멘. 사람에게 참된 지혜와 깨달음을 주시는 것은 나이가 아니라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어른들을 존중하지만, 그래서 지금까지 듣고 기다렸지만 듣다 보니까 무조건 나이가 많다고 지혜로운 것이 아니구나. 하나님의 영이 그 사람 안에 있어야만 지혜로운 거구나. 엘리후가 깨달은 것입니다. 저는 십이월에 들어 중고등부 친구들과 한 해를 돌아보고 또 새해를 계획하는 시간을 갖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야기를 나누면서 제가 한 친구의 말에 감탄하고 깨닫는 것이 있어서 굉장히 은혜가 되었습니다. 올해 들어 가장 의미 있던 사건에 대해서 나눴었는데요. 그 친구는 올해 한 달 동안 아파서 아무것도 못하고 계속 쉬어야 했었던 일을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 시간을 통해 그 친구는 담담하게 그 의미를 생각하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었습니다. 이 친구의 믿음이 참 귀하다. 그리고 어리지만 참 성숙하고 지혜롭다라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엘리후의 이 말이 우리에게 교훈을 주는 것 같습니다. 어른이라고 지혜롭거나 노인이라고 정의를 깨닫는 것이 아니다. 그러니 우리가 어른이 되어갈수록 지혜롭게 되기 위해서는 정말 하나님의 영에 감동하고 하나님을 더욱 가까이 하는 것이 필요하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지혜롭게 나이 들어가는 것은 우리 모두에게 주어진 가장 중요한 사명 중 하나인 것 같습니다. 가장 복된 것은 나이가 들수록 지혜롭고 또 여유가 생겨서 다음 세대가 어른들을 존경하게 되고 자연스럽게 어른들의 지혜로 도움을 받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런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런 우리 교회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그런데 또 한편 이 말씀은 우리가 다음 세대의 말에 귀를 기울여야 할 이유도 말해주는 것 같습니다. 어린 친구들일지라도 어린 친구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수 있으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여 지혜로워지기를, 또 우리에게 겸손한 마음이 있어서 부드러운 귀로 누구를 통해서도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엘리후는 계속해서 자신이 말을 하겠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표현하죠. 욥기 삼십이 장 십 절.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내 말을 들으라. 나도 내 의견을 말하리라. 이제부터 제가 말을 하겠습니다. 저의 의견을 제시하겠습니다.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번역만 달라도 좀 공손해지죠. 십칠 절도 같은 말을 하는데요. 나는 내 본분대로 대답하고 나도 내 의견을 보이리라. 십 절과 십칠 절의 의견이라는 단어가 보이시나요? 엘리후는 지금 자신의 말을 진리가 아니라 의견이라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자기의 말을 정답인 것처럼 확신하고 그 정답으로 정죄를 했었던 욥의 세 친구와는 다른 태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욥과 세 친구 모두에게 책임 있는 자세를 요구합니다. 십삼 절, 당신들이 말하기를 우리가 진상을 파악했으나 그를 추궁할 자는 하나님이시요 사람이 아니라 하지 말지니라. 이 말을 풀어서 말하면 이렇습니다. 욥의 세 친구들이 계속해서 욥의 잘못을 지적했어요. 그런데 욥이 끝까지 의롭다고 주장하니까 세 친구들이 포기한 것입니다. 너가 의롭다고? 그래, 알았어. 그러면 우리는 이제 더 이상 추궁하지 않을 거야. 진상을 파악했으니까 이제는 우리가 아니라 하나님이 너한테 말씀하실 거야 라고 한 것입니다. 이것은 잘 해결된 게 아니죠. 결국 대화가 파국에 이른 것입니다. 욥의 주장을 세 친구들은 받아들이지 않았고 그냥 말문이 막혔을 뿐인 것입니다. 그런데 엘리후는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욥기 풀어쓴 성경이라는 책에서 이 부분을 잘 번역해서 제가 한 번 더 읽어드리겠습니다. 삼십이 장 십삼 절, 우리는 욥이 무엇을 잘못했는지 분명히 말하지 못했지만 하나님께서는 욥이 무엇을 잘못했는지 분명하게 말씀해 주셔서 욥의 저 오만함을 심판하실 것이다 라고 말하며 이 문제를 하나님께 떠넘겨서는 안 됩니다. 여기서 우리는 엘리후의 책임 있는 자세를 볼 수 있습니다. 신앙은 맡기는 것이지 떠넘기는 것은 아니다. 물론 고난에 대한 궁극적인 해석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사람은 다 해낼 수가 없어요. 욥과 친구들 그리고 엘리후까지도 끝까지 천상회의를 보지 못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현실을 해석하고 살아낼 책임이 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엘리후는 말하는 것입니다. 삼십이 장 십팔 절 십구 절, 내 속에는 말이 가득하니 내 영이 나를 압박함이니라. 보라, 내 배는 봉한 포도주통 같고 터지게 된 새가죽 부대 같구나. 지금 엘리후의 속에서 하나님의 영이 압박하고 있다고 말해요. 포도주통은요, 흔들어둔 사이다 캔 같다라고 표현을 하면 됩니다.
이것은 젊은이의 혈기나 순간적인 분노에 영향을 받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엘리후의 말이 모두 옳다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오늘 다 다루지는 못하지만 엘리후가 앞으로 행하게 되는 그 네 개의 연설은 욥을 향한 잘못된 지적도 나옵니다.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잘못된 인식도 나옵니다. 하지만 엘리후의 연설은 고난에 대한 새로운 관점을 주고 있어요. 그리고 욥과 친구들을 하나님께로 이끄는 가교 역할을 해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영이 그 안에서 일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일들을 행할 수 있었다고 저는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 나는 결코 사람의 낯을 보지 아니하며 사람에게 영광을 돌리지 아니하리니 이는 아첨할 줄을 알지 못함이라. 만일 그리하면 나를 지으신 이가 속히 나를 데려가시리로다. 이십일 절에 사람에게 영광 할 때 영광, 이십이 절에 아첨, 이 둘 다 같은 어원을 갖고 있습니다. 어떤 것을 좀 더 편향적으로 좋게 봐주려고 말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런데 엘리후는 그런 입장을 견지하지 않고 욥에 대해, 하나님에 대해 최대한 객관적인 입장을 견지하면서 말하고 그것도 하나님의 영으로 감동하여 말해보겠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앞서 욥의 세 친구들은요, 욥을 지나치게 정죄하고 선을 넘어갔죠. 심지어 빌닷은 너 자식들이 죄를 지어서 다 한 번에 죽은 거야 라는 정말 끔찍한 말까지 했었습니다. 하지만 엘리후는 그 선을 넘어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그 안에 있었기 때문에 그 선을 지킬 수 있었다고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잠시 엘리후의 등장에 대해서 말씀을 묵상했는데요. 어떤 것들을 느끼셨나요? 저는 오늘 세 가지 정도로 간단하게 정리하고 마치려고 합니다. 첫째로는 경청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사실 지난주 수요 말씀 묵상도 경청의 중요성을 얘기했죠. 그런데 욥기 전체를 묵상해 보다 보면 경청과 진실한 소통의 중요성을 정말 많이 느끼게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엘리후는 갑자기 등장했죠. 욥과 세 친구의 말을 처음부터 끝까지 오랫동안 경청하여 들었습니다. 그래서 등장하자마자 그들이 말하는 핵심을 요약하면서 새로운 국면으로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엘리후도 완벽한 사람은 아니었지만 잘 들었기 때문에 잘 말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귀는 두 개이고요. 입은 하나라고 하죠. 야고보서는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라 하기도 합니다. 우리에게 듣는 귀와 듣는 마음이 있기를 소원합니다. 둘째로요, 하나님의 영이 지혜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나이가 많다고 모두가 지혜자가 되는 게 아니라는 엘리후의 말이 마음에 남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하나님의 영에 더 깊은 영향을 받아 날마다 더욱더 지혜로워지기를 우리 모두가 소원했으면 좋겠습니다. 또 우리가 겸손한 마음으로 어린 사람들의 말을 더욱더 경청하고 그 사람들을 통해서 들리는 하나님의 음성도 받을 수 있는 겸손함도 있기를 소원합니다. 더불어서 자신의 의견을 말할 때 진리가 아니라 의견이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태도도 우리에게 있기를 소원합니다. 셋째로요, 책임지는 삶을 살기 원합니다. 엘리후는 욥과 세 친구의 논쟁이 파국으로 끝날 때 나타나서 이 문제를 하나님께 떠넘겨서는 안 된다고 말하며 책임 있는 자세로 이 문제를 해석하기 위해 애썼습니다. 우리 삶에도 이런 책임 있는 생각과 태도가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겨드리고 하나님 안에서 우리의 삶을 책임감 있게 감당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엘리후는 완벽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엘리후는 진정한 지혜는 성령님께서 주신다는 사실을 말하며 이 논쟁의 국면을 전환시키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우리가 있는 각자의 자리에서 이런 관점의 전환을 만들어줄 수 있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의 정보와 지식이 너무 쏟아지고요. 우리는 늘 말의 포화를 경험하면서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의 영으로 가득한 사람이 되어서 분위기를 바꾸고 대화의 결을 바꾸고 하늘의 지혜를 말하고 마침내 새로운 길을 만들어낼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복된 주일에 뵙겠습니다. 한 주도 따뜻하게 입으시고 건강하세요. 샬롬.